새끼들아. 레이스. 어휴. 이건 뭐야? 포장지 신기하구나. 레이스. 까볼까요? 짜잔. 이히. 이히. 씨발 꺼져. 와 진짜. 과연? 오 씨발 얘 거야? 꺼져. 어이 쉣. 어이 쉣. 펜슬부터 가보겠습니다. 한 번에. 아, 손 씻고 올게요. 닦아 닦아 시계 보자. 어떡해. 여기 있네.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. 씨바 뒤지게 비싸네 씨바 거. 설명서 필요 없고 상자 그대로 쏙 넣어두고 이제 본방이죠. 바로 한 번에. 아, 이거지. 벗겨서 쓱 장갑 끼고 오 씨. 쓱 쓱 쓱 오 씨. 우와 쉣.
아, 이거죠. 어, 충전기. 뭐 필요 없고 이건 넣어두고, 중요한 거. Hello. Nice to meet you. 촉! 어, 바로 촉! 아, 바로 촉! 아, 설정 좀 하고. 우와, 우와, 생각보다 가벼운데? 이제 설정하고 오겠음.